우리 교회를 모셔왔는데 주일 저녁에 간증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강사가 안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사회하기를, 여러분 강사님이 아무래도 늦어서 우리끼리 예배하다가 강사가 오거든 그때 불러서 간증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저 뒤에 중간에서 내가 강사인데요 이러는 거야. 아, 그러면 강사가 와서 말을 해야지. 근데 나오는데 보니까 성경책을 책보자기에서 가지고 왔어. 책보자기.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이 교회 문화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거야. 왔는데 앞에 간증을 하러 나와서 껌을 씹고 간증을 하는, 껌을 씹으면서, 껌을 칙칙 씹으면서 전라도 말로 나 다 외워요. 박영문 장로의 간증 내가 다 외워. 하도 들어가지고 나는 말이요 해가지고 <laughs> 시작을 하는데 간증을 가만 들으면서 나는 하늘나라를 가봤기 때문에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박영문 장로 간증을 딱 들으니까 맞아. 저거야. 내가 69년도에 갔다 왔던 바로 거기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한없는 은혜를 받아가지고 우리 교회에 1년에 한 번씩 간증을 몇 번 했냐? 19번 했어요. 19번. 19번 했습니다. 박영문 장로가. 우리 교회가 부흥되는데 박영문 장로가 크게 기여했다고 봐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돼. 개척교회 시절에 이제 처음 만났는데, 그런데 나중에 내가 이제 부흥 강사가 돼가지고 전국에 부흥회를 하면 내가 집회를 인도하는 사이에 성도들은 입신이 들어가는 거야. 특별히 금란교회 같은데 내가 34살 때 금란교회 부흥회했는데 성도들이 입신 들어가는 거야. 나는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하루는 이제 기도하러 이제 설교하러 나가다가 주님, 오늘 밤에도 성도들을 하늘나라로 불러주시는 일이 있다면 내가 설교해놓고 나도 그 옆에 가서 기도할 테니 나도 한번 불러주세요. 그렇게 애교를 떨어도 그때 내가 하나님 까불면 죽어. 그때 하나 해야 되는 건데 그때 말이야. 그때 했으면 하나님 보여줄지도 모르는데 아무리 애교를 떨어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은 작년에 수술을 받다가 깜빡 죽었어요. 죽어서 고린도 후서 12장이 말하는 사도 바울의 셋째 하늘, 성경 한번 찾아봐요. 고린도 후서 12장. 바로 여기를 내가 보게 된 것입니다. 이 작년 일입니다. <clears throat> 세브란스에서 수술 받다가 깜빡 죽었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또. 또. 또.
바로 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인데 갔는데 말할 수 없는 이루 형용할 수 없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이것은 제가 4월 15일 선거가 끝나면 이제 전국에 내가 17개 광역도시에 체육관을 빌려서 이 은혜의 간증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근데 그 중에서 뭐 말할 수 없어요. 그의 성경 그대로예요. 이루 말할 수 없는 형용을 보게 됐어요. 내가 이 하늘나라를 사모하니까 주님이 보여주셨는데 그 중에서 오늘 이 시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대한민국, 한국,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마지막 때 감당해야 될 사명에 대해서 주님이 보여줬습니다. 그걸 제가 잠시 설명을 하는데 하늘나라에서 보니까 천국은 누가 말 안 해줘도 지식이 강같이 흘러버려요. 그냥 딱 보니까 다 보여버려요. 근데 이 복음이 최초로 어디서 출발하느냐? 현재 이란, 이라크, 성경말로 말하면 갈대아 우르 땅인 아브라함, 거기서 복음이 출발하더라고요. 천국에서 보니까 이것이 이제 아브라함에 의하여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옮겨지더라고요. 가나안 땅에서 예수님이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결국 이 복음은 바울 사도에 의하여 완성이 되더라고요. 사도 바울에 의하여. 할렐루야. 이 사도 바울이 드디어 대륙을 바꾸는데 중앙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알렉산드리아호의 배를 타고 사도행전 27장입니다. 가는데 바울이 유럽을 가게 되면 유럽을 잡고 있는 원수마귀 사탄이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사탄이가 알까 모를까? 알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을 못 오게 하려고 유라굴로 광풍을 때려서 결국은 배가 파산해서 1차로 실패하고, 그러나 사탄은 장난은 쳐도 하나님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결국 유럽을 갔는데 아놀드 토인비라고 하는 유명한 역사학자가 있습니다. 그가 한 말을 그대로 바울이 탄 알렉산드리아호 배, 그것은 곧 유럽을 싣고 왔다, 이렇게 기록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 서신 13권 앞에 몇 권이라고요?
13권.
로마서부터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서, 갈라디아, 에베소 해서 히브리까지 바울 서신 13권 앞에 유럽이 완전히 두 손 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서신 13권 때문에 유럽 전체가 다 기독교 나라가 됐다. 이해되십니까? 그런데 이 복음이 다시 아프리카로 돌아가더라고요. 내가 천국에서 보니까.
그런데 이상하다. 저게 신학교에서 내가 배울 때 저게 아프리카로 간 적이 없는데 저게 왜 아프리카로 갈까? 나중에 제가 <clears throat> 깨어난 뒤에 내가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우리가 이제 교회사를 배울 때 예수님 시대, 그 다음에 사도들 시대, 속사도 시대, 교부 시대에 가는데 3대 교부인, 여러 평신도는 잘 몰라요. 이게 이제 역사의 족보란 말이에요. 오리겐, 이레네우스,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나는 터키나 중앙아시아 사람인 줄 알았어요. 에베소 뭐 있죠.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이 사람들이 북아프리카, 다시 말해서 에집트, 지금 에집트 옆에 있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이야. 그러니까 그게 받는 거예요. 내가 천국에서 본 것이. 그러니까 한동안에 아프리카의 지도자들이 한 100년을 이 전 세계 기독교를 주장한 적이 있더라고요. 이것이 에티오피아로 내려가고 아프리카 한 바퀴 돌아서 남미는 <clears throat> 스페인의 함대가 딱 가서 전쟁 선교했습니다. 함대 딱 떼놓고 예수 믿어? 믿으면 살려주고 안 믿으면 다 죽여. 그러니까 다 그냥 집단적으로 예수 믿으면. 그 다음에 Spanish 안 쓰면 다 죽여. 그러니까 다 자기 말 버리고 Spanish. 그 남미는 그렇게 해서 선교가 다 됐고, 미국은 청교도들이 미국 가서 세운 나라니까 지금도 미국은 전 세계 최고의 복음의 나라가 미국인 것입니다. 그런데 러시아 반대쪽으로 저 러시아는 러시아 정교회라고 하는 캐도릭 중의 교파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개신교는 왜 이렇게 교파가 많냐? 천주교는 하나인데 아니에요. 천주교도 4개 있어요. 교파가. 그리스 정교회, 또 저 러시아 정교회, 얼마 전에 작년에 또 2년 전에 생긴 우크라이나 그것도 하나 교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구촌 전체가 복음이 다 한 바퀴 다 돌았어요. 이제 전체가 지구촌이. 그런데 내가 천국에서 보니까 중국 있죠. 중국. 이 중국 이 사탄은요, <clears throat> 중국을 딱 잡고 있는 사탄이가 이렇게 말하는 게 절대 비켜주지 않을 거야. 이것은 절대로 내 것이야. 이게 사탄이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야. 저는 <clears throat> 청교도 영성훈련에서 수없는 목사님들을 가르쳐 봤습니다. <clears throat> 가르쳐 봤는데 이 목사님들에게 제가 이 성경을 가르칠 때 특별히 다니엘서를 제가 가르쳤습니다. 가르쳐 보면은 다니엘서 중에서 이 세상의 제국들이 다 짐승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한번 비춰주시면 보세요. 이 다니엘서가 이렇게 명쾌하게 나타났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은 다니엘서를 아무리 읽어도 그 뜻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2장은 동상으로 나타났어요. 이 동상이 머리는 금이요. 한번 더 해서 머리는 금이요. 바벨론이요. 다시 가슴은 은이요. 메데파사요. 예, 다시요. 배는 놋이요.
헬라요.
헬라요.
그래서 두 다리는 철이요, 로마요.
두 다리는 철이요, 로마요.
그 다음에 열 발가락은 이건 제일 마지막에 나타날 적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앞으로 세상이 되어질 일을 하나님이 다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7장에 넘어가서는 이게 짐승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같은 계시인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한 가지 계시를 두 번씩 보여주는 하나님의 습성이 있습니다. 요셉의 꿈도 두 번씩 보여주고 다 두 번인데, 그 다음에 7장에 가서는 짐승으로 나타났어요. 같은 일이 하나님의 역사 섭리가 한번 따라해봐요. 머리는 금이요, 사자요, 바벨론이요, 느부갓네살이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다시 가슴은 은이요, 메데파사요, 곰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페르시아의 유명한 왕 고레스란 말이에요. 고레스. 다음에 따라서 합시다. 배는 놋이요, 헬라요, 표범이요. 표범으로 나타난 거야. 여기는 알렉산더라고 하는 유명한 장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로마지요. 왜 로마는 두 다리냐? 동로마, 서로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역사를 이끌어가는 것도 인간의 형상으로 따라 역사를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아멘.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열 발가락은 짐승으로 열 뿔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그때에 하늘에 하나님이 하늘에서 돌이 하나 내려오더라. 돌이 내려오더니 발가락 10개를 딱 쳤단 말이에요. 돌이 내려와서 발가락 10개를 딱 치니까 이 모든 동상과 짐승들이 다 죽어서 없어지고 하늘에서 내려온 돌이 점점 커지더니 세상을 덮었더라. 이게 다니엘서야. 이거는 뭐냐면은 이 세상 역사는 결국 마지막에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돌이 뭐냐? 그리스도의 재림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 세상은 끝난다. 이게 다니엘서의 구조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네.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복 받으셨어. 벌써 이 5분 사이에 다니엘서 한번 뛰었단 말이야. 한 번 뛰었어. 이 세상 모든 역사는 뭘로 끝난다고요? 주님의 재림으로 끝난다.
아멘.
메시아의 나라. 따라서 메시아의 나라.
메시아의 나라.
이렇게 역사가 흘러가는데 지금 다니엘에게 보여준 동상의 기둥, 짐승의 기둥, 9장의 71의 기둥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1.1획도 틀리지 않고 다 이루어졌는데 한 가지만 남았어요. 돌이 내려오는 것만 남았습니다. 이제 주님이 재림하시면 신천신지 메시아의 나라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걸 바라보고 우리는 주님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에 제가 목사님들에게 약 8만 6천 명의 목사님들에게 내가 성경을 가르쳐본 경험이 있습니다. 20년 동안, 30년 동안에. 근데 이게 제국들이 다 짐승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바벨론, 메데파사, 또 이게 곰, 표범, 크고 무서운 짐승. 그런데 작년에 내가 죽어서 하늘나라 가보니까 지금 지구상에 있는 모든 나라들도 짐승으로 되어 있더라고.
아멘.
내가 그걸 보게 된 거야.
아멘.
중국은요, 거대한 용으로 나타났어요. 용인데 용의 배에 젖꼭지가 붙었더라고. 이건 용은 젖꼭지가 없잖아, 원래. 젖꼭지는 여자들한테 달렸지. 근데 이것을 적은 용들이 쪽쪽쪽쪽 빨아먹어. 요게 바로 중국에게 붙은 미얀마, 태국, 베트남 이런 나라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가만히 보는 순간에 이 북한에 있는 김정은은 거대한 이 킹콩같이 생겨가지고 발톱이 이만큼 나와서 표현을 하는데 으악 하니까 나 기상천외한 걸 봤다니까요. 김정은 짐승이 앞발을 들고 우악 하니까 남조선에 있는 적은 쥐새끼 같은 놈들이 똑같이 따라하는 거야. 깨, 깨, 깨 따라. 이게 주사파들이 주사파. 그 깨깨 따라하는 놈들이 어디 도시가 제일 많을까? 광주. 깨깨 따라하는 거야 이게. 내가 기상천외한 걸 보게 됐다니까. 이걸 내가 거짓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지어내겠어요? 이걸 하늘의 하나님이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박수 칠 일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요 대한민국만 짐승이 아니라 빛으로 되어 있는 거야. 빛으로. 이야, 할렐루야. 근데 이 빛이 북한으로 이제 올라가니까 빛을 만나는 짐승들은 다 죽었더라. 저 김정은의 짐승도 싹 쓰러져 죽어버리고, 요시 압록강 두만강을 건너니까 동북삼성, 흑룡강, 유령성, 길림성을 잡고 있는 짐승들이 다 쓰러져 죽고, 북경, 그 다음에 상해, 그 다음에 중경, 그 다음에 밑으로 서경 넘어서 티베트 산맥을 넘더니 이슬람의 인도의 강을 건너서 back to the 예루살렘에 딱 붙는 것을 한눈에 내가 보게 돼. 한눈에. 할렐루야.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마지막 때의 사명이요, 사명. 나는 우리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대로 반드시 될 줄 믿습니다.